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사 23입니다. 오늘 렉선 W 2.0 4륜 RS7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렉선 W 4륜입니다. 2013년식 2014년 10월 경유 오토 검정에 12만 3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뒷면, 후측면 자 여기 보시면 휠과 타이어 상태 깨끗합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엔진룸 센터페시아 보시면 내비게이션 루미나 하이패스. 운전도 조수석 시트 깨끗합니다. 자키로수11 12만 3천 k 로고요자 오토 차량 조호석 방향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전동 접이식 크루즈 기능 루미나 하이패스 블랙바 투 채널 트렁크 방향이고요. 선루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도 렉턴 W4룬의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 사기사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자수이차 사기사 2, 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 사기사 2, 사는100% 신매물 판매와 성능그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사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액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 보험사 1 2 3 0 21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이렇게 해서 렉서 W4R RX7 럭셔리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선 W 1475이 정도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가입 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치차싸게사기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싸게사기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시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레전드 W40RX7 프레스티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